안녕하세요. 수지식물입니다. 오늘은 제가 식물들 자리 바꿈도 좀 했고요. 그리고 또 새로운 식물도 들어와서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하는데요. 여기는 저희 집 TV 옆에 한 기퉁이에요. 해가 역시나 들지 않는 곳이고요. 저는 이렇게 조명으로 키우고 있는 식물들이에요. 의외로 이렇게 음지식물에 대해서 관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저처럼 해가 들지 않는 그런 환경에서도 식물을 키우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씩 좀 알아볼까요? 이거는 음지 식물로도 잘 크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저번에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고사리인데요. 에버튼 고사리. 근데 그때 제가 충분히 설명을 못 드렸던 것 같아서, 이 고사리가 보시면은 이렇게 키가 툭 커요. 근데 잎이 이렇게 은빛을 띠면서 이렇게 길쭉해져요. 신기하지 않나요? 이 잎이 이렇게 된다는 게. 근데 굉장히 이게 매력이 있어요. 키우다 보면 이렇게 끝까지 올라가죠. 아주 길어요. 당연히 고사리류는 음지에서 잘 크는 식물이기 때문에 두말할 것도 없고, 제가 이렇게 고사리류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키가 크잖아요. 그러면 겨울철 되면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그러면 또 새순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 저도 이제 올 겨울에는 또 잘라줄 생각이에요. 이게 지금 이게 예뻐가지고 저는 지금 키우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길게 뻗은 이 모양이 예뻐서. 그리고 이쪽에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인시그니스. 저녁이라 좀 잎을 좀 살짝 모으고 있네요. 이쪽에 약간 자리바꿈한 식물들인데요. 여전히 레드비치는 잘 크고 있어요. 이게 지금 새순이거든요. 이게 이제 이파리가 펴지면서 새순이 이렇게 올라와요. 예쁜 잎이. 그리고 이쪽은 선인장류는 거의 다 저는 음지에서 키우고 있어요. 선인장류는 물 거의 한 달에 한 번, 요즘에 20일에 한 번 정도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저번에 제가 보여드린 식물인데요. 프테리스. 근데 얘가 너무 잘 커서 지금 분갈이를 해줬어요. 그때는 13호 화분이었는데 지금은 15호로 제가 며칠 전에 이렇게 바꿔서 심었어요. 이게 지금 새순이 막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여리여리한 게 아주 보들보들하니 이쁘네요.
잘 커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거 몬스테라 이거 가지치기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뿌리가 요렇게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이 뿌리가 긴 뿌리가 하나 나오면서 또 이렇게 막 잔뿌리들이 하얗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옆에 막 뭐랄까 톱니처럼. 이대로 뭐 흙에다 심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몬스테라 이 두 가지 정도로 해서 새 잎이 나오는지 한번 수경으로 계속 키워볼 생각이에요. 이렇게 또 수경을 해놓으니까 여름이고 한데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유리병도 하나 있고. 그리고 이 친구는 필레아 페페로미아인데요. 지금 제가 이거는 한 4개, 5개 정도 지금 키우고 있어요. 근데 뭐 반양지에서도 키우고, 그리고 여기는 거의 음지에서도 키우고 지금 두 가지로 제가 키우고 있는데요. 이 식물이 음지에서도 굉장히 잘 커요. 지금 여기 보시면 새순도 올리고 있고요. 이파리도 너무너무 크게 지금 잘 크고 있거든요. 얘도 조명만으로도 클 수 있는 거, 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물은 조금 여기가 많이 건조하면 위에가 그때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 뒤에는 또 음지에서 잘 크는 식물 중에 하나가 이거 박쥐란인데요. 보통 박쥐란을 굉장히 키우기 어려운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까다로울 것 같다고 생긴 게. 근데 이만큼 또 순둥순둥한 그런 식물이 없는 것 같아요. 계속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초지일관 음지에서 키웠거든요. 근데 아주 작은 모종에서 키우기 시작했는데 지금 몇 달 안 됐어요. 근데 이거 지금 새순이거든요. 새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얘도 마찬가지고요. 거의 물은 바짝 말라서 줘도 죽거나 그러지 않아요. 오히려 과습이 문제인 거지 거의 뭐 선인장 키우듯이 키우셔도 될 것 같아요. 너무너무 잘 커요. 이게 박쥐란을 제가 얼마 전에 인터넷 들어가서 좀 찾아봤더니 이거보다 조금 큰 게 가격이 좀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만큼 키운 게, 아, 돈 벌었구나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칼라데아 뷰티스타인데요. 이 칼라데아 종 특징이 굉장히 잎마름이 심해요. 끝이. 그래서 뭐 잘 자라고 키우기도 쉽고 하는데 요 잎마름 때문에 좀 걱정도 많이 하고 좀 키우기가 그렇다 하신 분들이 계세요. 처음부터 저는 이걸 음지에다 키웠거든요. 조명만으로 거의 잎마름도 없고요. 잘라낸 가지도 없고 그렇게 잘 크고 있어요. 칼라데아는 잘 크긴 해요, 어디서든지. 근데 음지에서 키우는 것도 저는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 해를 안 봐도 잘 크기 때문에 잎마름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음지에서 키우는 것도 방법이라고 얘기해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가 새 식물을 두 개 드렸어요. 뭐 특별한 식물은 아니고요. 이거는 행운목이에요. 행운목인데 보통 일반 행운목은 잎이 파랗죠? 이거는 조금 더 연한 연두색의 무늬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무늬 행운목이에요. 제가 옛날에는 이 행운목 같은 거는 진짜 그닥 좋아하는 그런 취향이 아니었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이제 꽃시장을 갔는데 얘가 또 눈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예쁘고. 그래서 얼마 전에 이거를 10,000원을 주고, 지금 이게 행운목이 4개가 지금 심겨져 있는데 10,000원을 주고 드렸어요. 근데 볼수록 또 이게 식물들하고도 잘 어울리고 다른 식물들하고도 또 괜찮더라고, 잎이. 한 뭐 꽃은 5년에서 10년 되면 볼 수 있다는데 그거는 기다리는 것보다는 뭐 때 되면 꽃은 나오겠죠? 그만큼 뭐 쉽게 꽃을 보여주는 식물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식물도 거의 뭐 거득이 마르면 물은 주시면 되고, 음지에서도 이게 조명만으로도 아주 까다롭지 않게 크는 식물이에요. 이쪽은 거북 알로카시아. 이거는 제가 식물 초보 때 정말 딱 2달 만에 죽인 적이 있어요. 이 알로카시아는 뭐라 그럴까, 좀 흙이 물주기를 잘 하시면 정말 잘 크는 식물인데요. 그 물주기 과습으로 인해서 제가 한번 보낸 적이 있는데, 저는 고슬고슬하단 말을 표현하는데 지금 딱 보시면은 약간 물기가 있는 마름이죠. 겉흙이 약간 물기가 있으면서 말라있죠. 이 상태에 물을 주시면 안 돼요. 얘는 이 상태로 물을 주시면 과습일 확률이 거의 한 7, 80%? 그때 제가 이 식물을 식물 초보일 때 드렸을 때가 겨울이었어요. 겨울에 식물 초보가 식물을 들여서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이제 분갈이를 하고 그리고 물을 바로 줬거든요. 그러니까 한 2달 정도 돼서 죽더라고요. 잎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검게 그렇게 변하는데 그게 과습으로 썩은 거예요. 분갈이를 하시고 나면 물을 줘야 되는지 안 줘야 되는지는 이제 그 모종일 때 그 모종에 물기가 있으면 물을 분갈이를 하시고 나서도 주시면 안 되고요. 좀 바싹 말라 있으면 바로 주셔도 돼요.
지금은 이제 제가 어느 정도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를 알아서 다시 한번 또 드렸어요. 이게 한번 죽이고 나니까 미련이 남더라고요. 식물은 참 예쁜 것 같아요. 이 거북 알로카시아도 이파리가 이렇게 특색이 있고 하나 이렇게 딱 놓으면 되게 포인트도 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파키라인데요. 저희 집 파키라가 두 개예요. 약간 이국적인 느낌이 나서 제가 이 식물을 참 좋아하는데, 이 식물은 볼 때마다 싫증이 안 나는 식물. 진짜 예쁜 것 같아요. 큰 파키라는 제가 영양제 줘서 살려놨고, 얘는 작은 파키라인데요. 처음에는 정말 너무너무 작았는데 이렇게 나무에 목대에 이렇게 잎을 올리는 게 참 신기하기도 하고 잘 크기도 하고, 이 여름잎이 지금 엄청 부드럽거든요. 이것도 정말 처음에는 너무너무 작았는데 진짜 이렇게 쑥쑥 잘 자라주네요. 이 파키라도 음지에서 굉장히 잘 커요. 조명만으로도. 물도 거의 마르면 주시면 돼요. 거득이 좀 많이 말라도 돼요, 얘는. 제가 식물을 사면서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해를 많이 봐야 되냐고, 해를 얼마나 봐야 돼요? 라는 걸 물어봐요. 그게 이제 저희 집은 거실에서 제가 가드닝을 하고 있다 보니까 해를 정말 많이 봐야 되는 식물 있잖아요. 양지 요런 식물들은 좀 키우기가 힘들기 때문에 해보기를 참 항상 물어보는데요. 여기 있는 식물들은 정말 해가 안 들어오는 곳이에요. 여기는 거의 조명만으로 이렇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식물들이에요. 그리고 이게 조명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이게 식물 전용 조명인지, 이거는 식물 전용 조명은 아니에요. 그냥 스탠드용이고요. 전구는 뭐 요즘에 LED 밖에 안 나오죠. 거의 이제 추세가. 근데 LED 전구예요. 그냥. 어, 전용 전구는 저는 써본 적은 없고요. 이 정도에서도 잘 자라준답니다. 오늘도 거실 해가 안 드는 곳에서 키울 수 있는 음지식물 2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식물들을 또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그냥 이렇게 초록초록한 게 되게 저는 이 장소가 마음에 들거든요. 이렇게 스탠드 밑에 이렇게 보면 되게 정신이 뭐랄까 맑아진다 그럴까요? 굉장히 차분해지면서 또 더운 여름에는 이렇게 녹색녹색한 공간이 있는 게 굉장히 더 시원함도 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 또 보시고 또 식물 들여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